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십시오. 어떻게 따는 겁니까?
뽑아.
우리 스승님.
뽑아.
자, 오, 오 회장님이십니다.
여기 이렇게, 예, 야, 이렇게.
뽑아, 뭘.
음. 음.
응.
아.
여기 이렇게.
음. 아, 속, 흙으로 넣어갖고 자르는 건요? 겉에만 똑 자르는 게 아니고?
뿌리도 잘라야지, 이제 나중에 또.
쑥. 이렇게.
음.
이파리 잡아라, 이파리 떨어지니까.
아, 이파리를 다 모으기 위해 속으로 넣어서 꽁댕이까지 또 잘라냅니다. 오 회장님 어디 교육 멘트 한번 해주십시오. <laughs> 빨리 해줘. 시금치 잘 따는 법.
응.
어떻게 할까요?
뭐, 여기는 이래저래 뭐 시험치는 놔둬야 돼, 이거.
놔둬야 된다고?
이렇게 해갖고요.
완전히 여기 뽑아, 먹고.
네.
칼을 옆으로 딱 해서 돌리세요.
아, 메스.
저걸 뽑지 그래, 여보.
예?
어허.
저거.
어, 응,
저쪽, 저쪽도 있네.
저거 뽑아.
이거 놔두려면 저쪽 것도 넣어야 되겠다.
저쪽 거 뽑아, 이거 남겨놓고.
음, 그려.
응.
오케이. 와, 오 회장님은 농사 경력이 어떻게 되십니까?
이거는 뭐 이래저래 감자 심어서 뭐.
이십 년 됐어요.
이십 년 됐어요. <laughs> 대전 도시에서 시골로 시집 오셔가지고 고생이 많으십니다.
<laughs> 그냥 사서 해요.
<laughs> 보쌈 당해서 오셨, 오셨잖아요. <laughs> 신랑을 보쌈하려 했으나 자기가 보쌈을 당해가지고 오신.
<laughs>
<laughs> 자기 발로 왔어요? 자기 발로 왔, 왔어.
내가 언제 자기 발로 왔어?
<laughs> 보쌈 당해왔어.
응? 뭐에 홀려서 왔지?
잠시 콩커풀이 씌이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지금 삼십 년째 여기
삼십 년째 시금치 듣고 있어요.
시금치 뜯고 딸기 농사 짓고 그러고 계신 오 회장님이십니다. <laughs> 두 줄만, 두 줄만 땄습니다. 끝!